엄마는 실패한 적은 없어. 지금 여지껏 된장 담아 먹은 지가 10년이 넘었거든. 자, 오늘은 지난번에 메주에다가 소금물 벗어 담가놨었지. 된장과 간장을 갈를 거야. 자, 여기 봐봐. 안에 네모나게 네 주 있지? 이게 된장이야. 어? 요게. 그리고 지난번에 우리 소금물 부었었잖아. 맑은 소금물 부었었지. 근데 어때? 검해졌지?
똥내.
자, 여기서 이거 건져서.
아, 그렇게 메주를 꺼내?
그렇지. 이거 꺼내야 돼. 자, 여기 보면, 응? 여기 이렇게 균이 있잖아. 발효를 시켜주는. 엄마는 이거 되게 맛있는 냄새 나는데.
이게? 어, 난 똥내야.
된장찌개는 좋은데 이렇게 메주 걸르는 거 보니까 냄새가 싫어? 이런 균은 이렇게 까만 거는 좀 걷어내는 게 좋아. 이 하얀 곰팡이가 생겨야 좋은데. 그래서 걷어내고 메주가 이렇게 뿌르면서 다 깨졌어.
이렇게 한번 걸러줘?
걸러야지. 얘를 건져야지. 얘네는 된장으로 들어가는 거고, 이 물은 간장이고. 그리고 된장은 이렇게 해서 여기 있는 거를 다 으깨야 돼.
음,
이 상태로 먹는 게 아니고 으깨고, 으깰 때 이게 될 수가 있잖아. 다 으깨다 보면. 그러면 이 간장물을 부어가지고 농도를 좀 약간 묽게 해. 자, 이렇게 해서 이런 거를 지금 이렇게 덩어리가 져 있잖아. 이렇게 뿌개. 근데 이게 지금 50일째야. 이게 담근 지가. 응? 50일째 되니까 봐봐. 그냥 다 뭉그러지지. 이렇게. 잘 되는 거야, 이게.
잘
만약에 이거가 조금 40일에서 한 50일 정도 됐을 때 건지는 게 좋대. 장이 제일 맛있대. 그러면 이게 만약에 한 40일 정도 되면 덜 안 뭉개져. 이게 안 풀어져. 그러면 되게 힘들어. 손이 아파.
뭉개는 게?
이게 다 풀어줘야 되는데.
이를 이렇게 너무 되게 하면은 이게 익으면서 햇볕에서 이게 또 마르거든? 자, 그러면 너무 딱딱해지니까 좀 묽게 해야 돼, 약간. 너무 묽다 이렇게 할 정도로. 이 된장은 이제 몇 년 있다 먹을 거야.
된장을
금방 안 먹어.
몇 년?
한 3, 4년? 된장은 묵을수록 맛있어. 오래될수록. 이게 지금 되잖아. 그러니까 이제 이 물을 이렇게 부어서 농도를 맞추는 거야. 그리고 이게 한 해 먹는 게 아니라 몇 년 있어야 먹는 거잖아. 햇볕에서 계속 졸아, 얘가. 너무 되게 하면은. 장 항아리에 넣을 때는 좀 질척해야 돼. 요 정도 돼야 돼. 그리고 위에다 이제 소금을 좀 얹어 놔야지. 왜냐면 얘가 지금 농도는 맞춰서 짜게 했잖아. 계란 띄워서. 그렇게 맞춰도 이제 또 중간에 뭐 균이 들어간다든가 뭐 벌레가 알을 까는, 벌레들이 알을 잘 까. 1년 넘어가면 괜찮은데 이제 익을 때까지가.
1년에서 4년까지? 근데 왜 담아 먹어?
왜 담아 먹냐고? 시중에서 사 먹는 된장은 빨리 숙성을 시켜야 되잖아. 그 다른 것들을 넣어. 빨리 숙성되라고. 그 사 먹는 된장은 푹 끓여지는 게 아니라 푹 한번 끓으면 맛있어.
응.
근데 얘가 푹 끓이면 텁텁해.
아, 그래.
근데 집 된장은 은근하게 끓여야 맛있어. 다 된 것 같아. 이게 이제 담아줄 거야. 이거 양이 되게 많을 것 같지? 여기다 놓으면은 이제 얘가 좀 꽉 차 올라올 수도 있어. 근데 이 쫄아. 이렇게 해서 되게 질지. 질어도 또 안 질어 이제. 된장 이제 일단 유리 뚜껑 덮었어. 이거는 봐봐. 요 사이가 이렇게 구멍이 뚫렸잖아. 그래서 이거 바람이 통하고 위에는 햇빛 들어가고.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익히는 거야. 여기다 놓으면은 아침 햇살은 받아. 근데 저녁에는 너무 일찍 해가 여기 지면서 해가 안 들어. 그래서 얘를 좀 움직여 주는 거야. 익으라고. 햇볕 잘 보고. 그래서 위에다가 소금을 좀 뿌려줄 거야. 이거는 지난번에 소금 싹 씻어서 물기 빼놓은 거야.
익으면서 뭐 생기지 말고 그러라고 하는 거야. 이게 짜면은 고장이 안 나. 장은. 근데 이게 싱겁잖아. 그러면 탈나. 망가져. 벌레 생겨. 1년 좀 넘어서 이 위에가 이제 딱딱해져. 햇빛 많이 쪼이니까 밑에는 물론 물이 많아도 그러면은 너무 딱딱하잖아. 그러니까 거기에 위에다 이제 비닐을 깔아.
응,
비닐을 깔고 그 위에다 이제 소금을 얹어서 거기다 얹어가지고 이렇게 얹어 놓으면 요 위에도 조금 덜 딱딱해지고 시간 지나면서 됐어.
응,
이 정도면 뿌려놓고 뚜껑 덮으면 된장 끝.
응,
밑에 된장 있지. 이렇게 보여?
응.
된장. 여기가 단단해진단 말이야. 그냥 놔두면. 그래서 이렇게 비닐을 놓고 그 위에다 소금을 이렇게 꾹꾹.
<gasps> 진짜 많네, 소금을.
많이 넣어야지. 여기서 꾹꾹 눌러야 돼. 대충 넣으면 또 안 돼. 바람 위에.
1년 있다가?
응. 이렇게. 이렇게 해서 보면 이게 2년치 된장이야. 이게 19년, 20년 된장이고, 그 다음에 이제 이게 그 전에 18년, 17년 된장이 이걸 거야.
음.
이렇게. 이렇게 해놓고 먹는 거야. 끝.